십이월 십육일 금요일 뉴송와이 온라인 Q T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Q.T 본문은 고린도후서 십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가 오늘 읽은 말씀은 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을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아멘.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모든 육체의 공격은 죽음을 넘어서지 못하지만 예수는 죽음을 이기셨습니다. 모든 육체의 공격은 죽음을 넘어서지 못하지만 예수는 죽음을 이기셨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Q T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부터 고린도후서 십 장이 시작되는데요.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십 장부터 마지막 장인 십삼 장까지 내용은요, 이전과 전혀 다른 분위기로 흘러갑니다. 어떤 신학자는 십 장부터 십삼 장까지는 고린도에 쓴 또 다른 바울의 편지다라고까지 이야기를 하는데요. 정말 읽어보면 고린도후서 앞부분에 자신을 반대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마무리를 짓지 않습니까? 용서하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다시 십 장부터 반대하는 자들에 대해서 단호한 태도를 보이기 시작합니다. 한 번 더 견, 견고하는 것인지 아니면 또 다시 바울을 향한 공격이 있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오늘 말씀을 읽어볼 때 아마도 바울을 힘들게 공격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공격은 어떠한 공격이느냐? 십 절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의 말이 그의 편지들은 무게가 있고 힘이 있으나 그가 몸으로 대할 때는 약하고 그 말도 시원하지 않다 하니 아멘. 이게 무슨 말이냐? 바울의 편지는 나름대로 쓴 글 같은데 실제로 만나고 보니 이 육체에는 질병이 있고 심지어 말씀을 전할 때는 말도 제대로 못하는 것 같아. 정말 사도가 맞아? 정말 사도라면 건강한 육체와 아주 빼어난 말솜씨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이렇게 공격했다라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앞부분을 보면요, 아볼로라고 나오지 않습니까? 이 아볼로는요, 설교할 때 정말 탁월한 능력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몸에 육체의 질병이 있을 뿐만 아니라 이 말재주가 없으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저 봐봐, 바울은 사도의 능력이 없는 것 같아 라고 공격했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이 바울을 반대하는 자들은요, 이 겉모양만 가지고 이 겉모양으로 바울을 공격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오늘 무엇을 이야기하느냐? 오늘 읽은 본문이 바로 바울이 가지고 있는 무기를 소개하는 것이며 동시에 그리스도인이 가지고 있는 무기를 설명하는 말씀인데요. 사랑하는 뉴송와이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도 그러한 무기가 가지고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삼 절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아멘. 우리는 육신의 몸을 입고 있으나 육신의 방법으로는 싸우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 절이죠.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제가 Q T 하면서 개인적으로 너무 힘들었지만 가장 좋았던 책이 있습니다. 어떤 책이었느냐? 요한계시록이었습니다. 요한계시록은요, 무엇을 이야기하느냐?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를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이 요한이 그 당시에 요한이 살고 있는 그 처참한 상황, 곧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핍박을 넘어서 죽음을 경험하는 상황 속에 살고 있었는데요. 그때 하나님께서 요한을 부르십니다. 너는 이리로 올라오라. 그리고 요한이 올라와 탁 바라보는데요. 저기 바라볼 수 없는 엄청난 보좌, 권좌가 딱 있는 거예요. 현실상의 권좌, 그 보좌에는 누가 앉아 있습니까? 로마의 황제가 그 자리에 딱 앉아 있지 않습니까? 전 세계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리고 자신의 실질적인 삶을 흔들 수 있는 그 로마의 황제의 보좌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 자리에 누가 앉아 있느냐? 하나님이 앉아 있는 것을 요한이 본 것입니다. 아, 저 엄청난 권위가 있는, 권세가 있는, 이 세상을 모든 것을 흔들 수 있는 보좌에는 로마 황제가 아니라 정말로 내가 믿는 하나님이 계시는 게 맞구나라는 것을 요한이 보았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보면서도요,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요한의 현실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 환상 밖에서는 여전히 고통과 아픔이 있었지만 요한은 확신을 깨닫게 된 거예요. 이 세상을 넘어 진짜 세계가 있구나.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분이 있구나. 정말 로마의 황제의 권좌가 아니라 하나님이 앉으신 보좌가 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오늘 바울은요, 그 부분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바울을 괴롭히는 사람들은 바울에게 공격합니다. 사람들이 알고 있는 육체의 방법으로 공격합니다. 정치적인 방법으로 사람들을 섭외해서 돈으로서 바울을 공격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 이면에 보고 있는 하나님을 보았고요. 자신을 공격하는 이 전쟁과 공격들은 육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세계 속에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뉴송와이 여러분, 여러분들의 현실 속에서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는 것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두려워하는 것들이 있을 것입니다. 싸우고 싶지 않고 싸우면 반드시 질 것 같은 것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진짜 복음을 받아들일 때 진짜 복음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는 것들이 더 이상 아무것도 아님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이 고백했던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떠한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고백했던 그 고백이 우리에게 실제의 고백이 될 것입니다. 세상이 여러분들을 무엇으로 공격합니까? 육체를 공격하십니까? 그 육체의 공격들을 무엇인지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는 그 공격들이 무엇인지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그 공격들이요, 어떠한 것이라도 그것들은 죽음을 넘어설 수 없는 것들이며 반대로 예수님은 그 죽음을 뚫고 이기신 분이다라는 것이죠. 그분이 우리의 무기이시며 바울이 고백한 어떠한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 그 자체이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붙잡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도 너무 추운 하루인데요. 오늘 이 말씀을 가지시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앞에 있는 모든 것들, 사실 그 모든 것들 죽음도 넘어서지 못하는 아무것도 아닌 것들입니다. 하지만 내가 붙잡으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미 그 죽음을 이기신 분이시니 그 주님께서 부활하시고 지금도 내 옆에 계시니 그 주님을 붙잡고 두려워하지 마시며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육체에 살고 있지만 우리의 삶은 육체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적인 세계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세계 속에 주님께서 보좌에 앉아 계시며 이 세상을 움직이시고 있다라는, 통치하고 계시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내 삶의 주권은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기 때문에 내 삶의 어려운 순간들, 아프게 하는 순간들, 두렵게 하는 순간들이 있다 할지라도 뭐 어떠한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무기삼아 그것들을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